이야, 싸구려 씨지와 기도 안 차는 연기력의 환상적인 조합이네요.
昔々、ある村にとても貧乏な男がいました。男は村一番の働き者でした。しかし、男がいくら働いても、暮らしはちっとも楽にはなりませんでした。
여기 가난에 찌든 쥐뿔도 없는 테타라는 만화가가 있습니다. 그는 빗물이 새는 작은 골방에 쭈그려 앉아 싸구려 야한 만화를 그리면서 겨우겨우 입에 풀칠을 하며 살고 있습니다. 지가 그린 만화를 보고 지가 흥분하며 지가 발정이 나서 작은 방을 날뛰다가 그만 번개 소리에 놀라 쓰러지고 맙니다. 한참 후에 깨어난 테타는 자기 방에 있는 한 여인을 마주하게 됩니다.
んあの、
남의 집에 들어와 있는 그녀는 오히려 주인보다 자기가 더 놀래며 어설픈 연기력으로 애써 자기의 존재를 부정하려고 하네요.
い、いませんよ。若い女なんていませんよ。目の錯覚です。はい。
이 둘은 믿기 힘든 지금 이 상황을 꿈으로 치부해 버립니다.
そうです。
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습니다. 테타는 꿈속에서 여인을 만난 거였네요.
やっぱ夢か。
하지만 옷장 문틈 아래로 보이는 수상한 옷, 옷장 문을 열자 지난밤에 보았던 그녀가 뻔뻔하게도 숨어 있습니다.
貧乏神？
그녀가 말하길 자기는 가난의 신이라고 하네요.
あの貧乏
いいっすか？
아주 오래전부터 테타에게 들러붙어 있었고 원래는 안 보여야 하는 존재이지만 지난밤 머리를 부딪혀서 그 여파로 자기가 보이게 된 거라고 합니다.
ずっと 前からテッタさんが周りに見えてなかっただけなんです。多分、ゆうべ頭ぶつけたのが原因かと。
그리고 테타가 가난한 건 이 가난의 신이 들러붙어 있었기 때문이라고 하네요.
じゃあさ、悪いけど出てってくんないかな。
私もできれば出て行きたいんですけど、取り付く人がいなくなると私の存在もなくなってしまうんです。
한번 들러붙으면 절대 떨어질 수 없는 그런 그녀의 이름은 힌코라고 합니다.
じゃあ、ひんこちゃん。
はい。
테타는 가난의 신인 힌코의 존재를 받아들이고 먹고 살기 위해서 또다시 싸구려 야한 만화를 그립니다. 신이긴 하지만 한 번도 여자를 만나본 적 없는 테타는 여자가 같은 방에 있기에 그게 무척 신경 쓰여서 그만 원고를 망치고 맙니다.
가난의 신인 그녀의 존재만으로도 돈벌이 자체가 안 되는 불운이 자꾸 생기기 시작하는 거죠.
これも君のせい。
나한테도 유튜브 수익이 안 되는 노딱의 신이 있나? 한편 텟타는 돈을 벌기 위해서 출판사 직원으로부터 수위가 더 높아진 야한 그림을 그리라는 제안을 받게 됩니다.
小生あえなく昇天ってやつ、それ漫画にしてもらえません？
가진 돈도 없이 그렇게 집에 돌아온 텟타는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방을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お帰りなさいませ。
신이지만 남의 집에 꼽사리 껴있는 게 싫었던 힌코는 집을 깨끗하게 치워놨던 거죠.
これひんこちゃんが片付けてくれたの？
はい。
텟타는 그런 힌코에게 가진 돈을 탈탈 털어서 사온 붕어빵을 함께 먹자고 합니다.
たい焼き買ってきたけど食べる？
신인데 굶어 죽지 않으려는 힌코는 냅다 붕어빵을 얻어 먹습니다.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그 붕어빵에는 가장 중요한 팥이 들어있질 않네요.
あんこ 入ってねえじゃん。あの親父入れ忘 れやがった。
이런 작은 불행마저 힌코 때문에 일어난 일입니다.
こういう小さな不幸も全部貧乏神の私のせいなんです。
그렇게 배고픔을 견디며 출판사로부터 받아온 더 야한 만화를 그리려고 하지만 사실 텟타는 여자의 몸을 단 한 번도 실제로 본 적이 없기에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지 못합니다.
ねえ、ひんこちゃん。
すいません、もう邪魔しませんから。
더 이상 잃을 게 없는 텟타는 힌코에게 모델이 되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やっぱり手伝って。
え？
아니, 아무리 신이라지만 너 같으면 누드 모델을 해주겠냐?
はい。
그렇게 모델을 해줍니다.
続いて明美城、リンリン顔負けの大股ページ。
아니, 신이라며. 이렇게 힌코의 도움으로 인해서 출판사로부터 인정을 받게 되고 원고료도 두둑하게 챙깁니다.
それに今回はひん こちゃんのおかげで書けたんだ。
그 돈으로 그날 저녁은 평소와 다르게 맛있는 반찬들로 가득한 밥을 먹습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서로에게 도움이 되기 시작한 이 둘은 마치 신혼부부가 된 것 마냥 행동을 합니다. 나가는 길도 배웅해주고 청소도 하고 빨래도 하고 되도 않는 꽃꽂이도 하면서 가끔은 만화의 모델이 되어주기도 합니다. 아하하하, 진짜 꼴값들 떨고 있네요. 그러던 어느 날 가난한 텟타를 위해서 출판사 직원이 유명 만화가의 밑에서 어시스턴트를 하라고 제안을 합니다. 기분 좋게 술을 마시고 들어온 텟타는 술김에 가진 돈을 탈탈 털어서 힌코에게 원피스 한 벌을 선물해 줍니다.
そのまま買っち ゃったからもうすっからかんで。
그리고 그 옷을 입은 힌코는 기분이 좋아져서 술 처먹은 텟타와 함께 춤을 추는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을 합니다.
ねえ、一緒 に踊りましょう。踊りましょう。 楽しいことも忘れちゃいますか
아니, 대체 왜 그러는 걸까요, 얘네들? 아, 리뷰도 거의 끝나간다. 조금만 더 힘내자. 다음날 텟타는 어시스턴트를 하기 위해서 유명한 만화가의 사무실로 찾아갑니다.
先生、彼が前言ってたアシスタント希望の雨宮君です。
그리고 그곳에서 아무 일도 안 하고 놀고 자빠져 있는 한 여성을 발견하게 됩니다. 열심히 일을 하다가 퇴근 시간이 되었지만 퇴근을 안 하는 그녀에게 용기 내어서 말을 거는 텟타.
あの、君は帰らないの？
하지만 그녀의 상태가 조금 이상합니다.
今、あっちに行ったの？
あ、うん。
え、マジで？あんた私のこと見えんだ。すっげえ。
말이 더럽게 많은 그녀의 정체는 복신이라는
で、君誰なの？
あ、私？
돈을 벌게 만들어주는 또 다른 신이었던 거였습니다.
私、福の神の福光っつうんだ。よろしくね。
福の神？
そう。一応あの鳥川とかよしさんと追いついてんだけど、あいつパクってばっかだし、漫画の才能とか超ねえじゃん。でもね、私がいるからあんだけ成功して儲かってんだ よ。
말 많은 복신의 이야기를 듣느라 퇴근도
そうなの？
そう なの。
못하고 날을 새버린 텟타.
私超すごくない？
그렇게 힌코는 하염없이 테타를 기다립니다. 그러던 어느 날 테타는 길거리에서 반지를 줍게 됩니다.
ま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그 반지의 주인을 찾아주고 보상을 받게 되죠. 심지어 사무실 사람들이 경마를 할 때 모두 돈을 잃게 되지만 텟타 혼자만 경마로 돈을 벌게 됩니다.
万馬確実だな。俺今まで競馬外したことねえのに。ですよね。あ。
それでいくら買ったんだ よ。
이게 바로 복신의 능력이었던 거죠. 복신의 힘으로 조금씩 돈을 벌기 시작한 테타는 이제 장어 덮밥까지 사 먹습니다.
あの、テッタさん。最近テッタさんあんまり貧乏じゃないですよね。
하지만 힌코는 가난의 신인 자기가 있는데도 돈을 벌어오는 테타를 이상하게 생각합니다.
私がいるの おかしいな。
ほら、最近貧乏じゃなくないんだから、もう 貧乏神じゃなくなった。
테타는 힌코가 이뻐져서 그런 거라고 입 바른 소리로 이 상황을 넘깁니다.
本当？
은근히 여자를 잘 다룰 줄 아는 테타네요. 그러던 어느 날 복신은 테타의 집으로 무작정 쳐들어옵니다. 그녀는 테타와 함께 이곳에 살려고 찾아온 거였죠.
ちょっと、ちょっと、あなた誰なんですか？
私、福の神の福見っつうんだよ。
福の神。
아, 이렇게 보니까 가난한 몸과 그렇지 않은 몸의 차이가 확실하네요.
いつまでたって も貧乏くせえ と思ったら、なんでこんな貧乏神が取 り付いてたん だ。
이게 바로 부의 차이죠.
今度から私があいつに取り付くから、あんた出てっけよ。
嫌です。絶対嫌です。
복신인 그녀는 가난의 신 힌코를 팩트와 몸매로 조져버리면서 그대로 쫓아내 버립니다.
あんたなんかと一緒にいたら、あいついつまでたっても不幸なままなんだよ。あんたそれでもいいのかよ。
ひんこちゃんは？
あの女出てって。
돈도 좋지만 이미 힌코에게 많은 정이 들었던 테타는 힌코를 찾아 나섭니다. 그렇게 무사히 힌코를 찾게 된 테타.
ひんこちゃん、ごめんね。
이때 이를 가만히 두고 볼 수 없었던 분노에 찬 복신이 나타납니다. 자신을 선택하지 않는 테타에게 열이 받은 복신은 비오는 날 먼지나게 테타를 좁혀 버립니다. 아니, 신이라면서 사람 이렇게 패도 되는 거야? 힌코는 이를 말리려고 하지만 체급 차이가 많이 나죠. 이때 갑자기 번개가 떨어지면서 이 둘에게 정통으로 꽂히고 맙니다. 사실 그 번개는 하늘의 신이 이들을 불러들이기 위해서 내린 거였죠.
わしはお前ら二人の躍進に付箋を 作った覚えはないぞ。
신은 이 둘을 잘 타일러 보려고 합니다.
お前らは立場は違えど平等な存在だ。
はぁ？んなわけなくね？
하지만 이 둘은 신 앞이고 나발이고 지들 하고픈 말만 하면서 또 싸우게 됩니다.
わかんない。
うぬぼれるでない。
이에 빡쳐버린 신은 이 둘에게 가난의 신과 복신의 자격을 박탈하고 인간으로 다시 태어나게끔 만들어 버립니다.
人間 の存在を知られた からには、お前らにも 人間になってもらうほかない。
え？マジで？
人間になって我が身で幸と不幸の何たるかを学ぶがいいわ。
이 둘이 불행하길 바랬던 신이지만 인간이 된 힌코는 테타랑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낳으며 행복하게 잘 살게 됩니다.
貧乏神のせいで男 はあまり金持ちにはなりませんでしたが、それでも元気で幸せに暮らしたということです。おしまい。
심지어 복신은 밑도 끝도 없이 흑형을 만나서 남부럽지 않게 살게 되고 영화는 그렇게 끝이 납니다.
最高に幸せな気分です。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이 작품은 이천십 년도에 만들어진 힌코의 에로틱 망가라는 영화입니다. 남녀간의 삼각관계를 그린 로맨스 영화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제목처럼 에로틱한 영화입니다. 남자를 가운데 두고 두 명의 신이 벌이는 삼각관계라는 스토리는 정말 일본 영화이기 때문에 가능한 상상력 같습니다. 이런 기발한 상상력을 가지고 이렇게 병맛으로 만드는 것도 재주라고 생각이 드네요. 심지어 한 포털 사이트의 영화 소개란에는 주인공이 요시자와 아키오로 잘못 나와 있는 영화에 대한 정보조차 근본이 없는 영화입니다. 주인공은 에이브이 배우로 슬렌더 계열 중에서 최상급 배우에 속하는 키시 아이노가 맡았습니다. 제가 리뷰를 위해서 작품 분석을 했을 때 키시 아이노는 다른 쪽으로 더 가난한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풀 버전으로 보면 어느 순간부터 키시 아이노의 발연기가 귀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가요? 이런 형편없는 연기력을 가지고 있는 그녀이지만 이천십오 년에 한국 영화인 친절한 가정부라는 작품에서 주연으로 출연을 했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상업영화에 출연한 필모그래피가 은근히 탄탄한 배우입니다. 그리고 특이하게도 취미가 한국 게임인 리니지 투를 즐겨 한다고 하네요. 사교성도 엄청 좋다고 평가받는 배우입니다. 일본에서 평점 삼 점 일 점을 받은 영화 힌코의 에로틱 망가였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영화로 찾아올 테니 저의 리뷰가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싸 가오리!